앞에 입술도 풀고 발음의 중요성도 좀 생각해봤고, 그래서 이제는 이제 발음 연습을 실제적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자, 선생님 먼저 한번 소리내서 읽어봐 주세요.
가, 갸, 거, 겨, 고, 교, 구, 규, 그, 기. 아까
좀 빨리 해볼까요?
가갸, 거겨, 고, 교, 구, 규, 그, 기.
조금 더 속도 빨리 높여볼게요.
가갸, 거겨, 고교, 구규, 그기.
가갸, 거겨, 고교, 구규, 극기.
그렇게 빨리 안 되나요?
네.
<laughs> 가갸, 거겨, 고교, 구규, 그기.
<laughs> 정확하게 하려고 엄청 애를 쓰시네요. <laughs> 지금 해봤을 때 좀 나한테 어렵게 느껴지는 발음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음, 그?
그?
네.
어, 저는 느끼기에 그는 의식을 해서 괜찮은데 교하고 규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가갸, 거겨, 고교. 아, 아, 네.
자, 이럴 때 조금 더 이 평소에는 신경 써서 하면 할 수 있는데 무의식중으로 했을 때 잘 안 되는 발음이 의외로 이제 이중 모음이 나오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게 어떠냐면 가가거거 뭐 고고 교 발음이나 기아 발음 이중 모음이 잘 안 된다는 거죠.
아, 음, 네.
그런데 앞에 자음에 뭐 가나 나나 이렇게 바뀌어서 뭐 다, 다가 안 되는 발음이나 이런 부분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안 되는 부분은 이중 모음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가, 기아, 거, 겨, 고, 교, 구, 규, 그, 기 한번 빨리 한번 해서 가볼까요?
네. 가갸, 거겨, 고교, 구규, 그기.
지금 가, 갸 이렇게 리듬을 타잖아요. 이거 없이 바로 가, 갸, 거, 겨 바로 붙여서 한번 가볼게요.
가갸, 거겨, 고교, 구규, 그기.
저 가갸, 아, 고교, 구교 항상 여기서 쉬거든요, 쌤이 지금.
음, 이,
그거는 정확하게 애를 쓰다 보니까 쉬게 되는 거죠.
네.
어려운데 잘 안 되는데 하려고 하니까.
음,
그래서 이럴 때 기아 발음, 이중 모음이 안 될 때는 처음에 가, 기아로 시작한다. 기아 풀어서 이야, 이야 이렇게 기아, 기아, 기아를 기아, 기아, 기아 짧게 하면 기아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안 되는 발음에 어, 뭐 기아가 안 된다 이랬을 때는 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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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아. 그럼 겨가 안 된다. 그러면 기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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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 겨, 겨 이렇게 발음을 연습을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선생님 같은 경우는 교가 잘 안 될 수 있잖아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기요, 기요, 기요. 기요로 시작해서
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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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 교, 교.
교, 교, 교. 그렇죠. 근데 이 이중 모음을 잘 하려면 입술 끝에 여기를 힘을 딱 줘야 돼요. 여기를.
음,
근데 여기를 딱 요렇게 한번, 음, 깍쟁이처럼 힘을 딱 당겨 볼까요? 자, 이렇게 눌러서 교, 교, 교.
교, 교, 교.
아니, 입술을, 어, 입술을 움직일 수 있도록 최대한 조금 밖에 내다서.
처음 온다. 어렵네요. 네. 음.
그렇죠. 어, 음. 그래서 교, 교, 교.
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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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실,
교실, 교실, 교육,
교실, 교육,
교학상장.
교학상장,
음, 지금은 정확하게 잘하고 있어요. 그러면 규,
규,
네, 규칙, 규율,
규칙, 규율,
그 다음 뭐가 있어요? <laughs> 규장각, 규장, <laughs> 규장각.
귤, <laughs> 규장각, 규장각,
그쵸? 규율, 규율, 규칙, 규장각.
규율, 규칙, 규장각.
그렇죠. 자, 이렇게 연습을 하면 저 이제 잘 하실 수 있는데, 이걸 확인, 잘 되는지 확인해 보면 속도를 높여야 되겠죠?
음.
자, 최대한 빨리 한번 해볼까요?
가갸, 거겨, 고교, 구교, 구기.
음, 지금은 아까 안 멈추고, 교 다음에나, 어, 규 앞에서 안 멈추고 그냥 잘 하거든요.
네.
자, 그러면 이, 이 한 호흡으로 이것을 몇 번까지 하는지 최대한 숨 쉴 때까지 최대한 빨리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갸 거겨 고교 구규 거기 가갸 거겨 고교 구규 거기 가갸 거겨 고교 구규 거기 이런 식으로. 자, 시작.
가갸, 거겨, 고교, 구교, 구기. 가갸,
자, 이럴, 이럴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고저장단 리듬을 넣는 거죠.
음, 음,
노래하듯이 가갸 거겨 고교 구교 거기 가갸 거겨 고교 구교 거기 가갸 거겨 고교 구교 거기 노래하듯이. 네, 한번 가볼까요?
음.
시작.
가갸, 거겨, 고교, 구교, 거기, 가갸, 거겨, 고교, 구교, 거기, 가갸, 거겨. 쉽지 않네요.
쉽죠? <laughs> 네, 잘, 아까 한 글자씩 할 때 잘했는데. <laughs> 아, 이 정도면, 어, 오늘 이 정도면 해도 잘하시는 거예요.
아, 처음입니다.
<laughs> 그렇죠. 아주 잘하시는 거예요. 지금, 어, 이중 모음을 넣은 단어들도 좀 들어가 있는, 어, 네, 단어 발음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어렵네요. 음.
자, 첫 번째, 먼저, 먼저 읽어보실까요?
음. 벽시, 겨자씨, 겹시.
자, 조금 빨리.
벽시, 겨자씨, 겹시.
자, 밑에 내려가겠습니다.
공간, 공감 능력.
네, 계속.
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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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쌀떡 콩고물.
찰, 음. 네.
좌측 좌우 뒤돕니다.
네. <laughs>
겹벚꽃 홑벚꽃.
네.
복근 경품 당첨권. 상담 담임 선생님. 월화요일 교양 격식.
자, 지금 이 속도였다면 벽시, 겨자씨, 겹시, 공간, 공감 능력, 찰, 찹쌀떡, 콩고물, 좌우, 좌측, 아, 좌측, 좌우, 뒤도입니다. 이렇게 속도를 좀 더 빨리 한번 해볼게요.
음, 네. 벽시, 겨자씨, 겹시, 공간, 공감 능력, 찰, 찹쌀떡, 콩고물, 좌측, 좌우 뒤돕니다.
더 빨리?
겹벚꽃, 홑벚꽃, 복근, 복근 경품 당첨권, 상담 담임 선생님, 월화요일 교양 격식.
네, 어우, 잘하셨습니다. 근데 이럴 때, 어, 같은 우리 리듬으로 높낮이로 하면 집중도가 떨어져요. 우리 뇌는.
음, 네.
그래서 리듬을 넣는 거죠. 고저장단.
음, 네.
그래서 벽시, 겨자씨, 겹시, 액센트를 또 넣는 거죠. 그래서 벽시, 겨자씨, 벽, 어, 겹시, 겹시에 액센트를 놓고 요거 한번 해볼까요?
음. 벽시, 겨자씨, 겹시.
그렇죠. 훨씬 액센트를 넣으면 저 잘 됩니다.
음, 네.
그래서 이거 공간 공감 능력 같은 경우에는 공공공 의외로 발음이 어려워하시는 분 잘 안 되는 분이 많거든요.
음,
이때는 공간 공감을 올리는 거죠. 공간 공감 능력. 자, 한번 해볼까요?
음. 공간, 공감 능력.
네. 앞에 음, 찰, 찹쌀떡, 콩고물 했는데 찰에 액센트를 줘서 찰, 찹쌀떡, 콩고물.
찰, 찹쌀떡, 콩고물.
그쵸? 더 빨리.
찰, 찹쌀떡, 콩고물.
그쵸? <laughs> 자, 좌측 좌우, 이거는 좌 발음, 이것도 이제 모임이지만 좌측 좌우 뒤도입니다. 좌측 발음 정확하게 하는 걸 포인트입니다.
좌측, 좌측, 좌우, 뒤로, 뒤.
갑자기 갑자기
너무, 너무 잘하려고 하겠
평소대로 하셔도 돼요. <laughs>
다시.
네.
좌측, 좌우, 뒤돕니다.
더 빨리요?
좌측, 좌우, 뒤돕니다.
더 빨리.
좌측, 좌우, 뒤돕니다.
두 번.
좌측, 좌우, 뒤돕니다. 좌측, 좌우, 뒤돕니다.
와, 박수. 이렇게 잘하세요. <laughs> 자, 겹벚꽃, 홑벚꽃인데, 겹 액센트, 홑 액센트.
겹, 벚꽃, 홑, 벚꽃.
더 빨리.
겹, 벚꽃, 홑, 벚꽃.
더 빨리.
겹, 벚꽃, 홑, 벚꽃.
두 번.
겹, 벚꽃, 홑, 벚꽃. 겹, 벚꽃, 홑, 벚꽃.
그쵸? <laughs> 꼿꼿하게 가르쳐.
어,
어, 잘하는데요?
점점 입술이 굳고 있어요.
마비되는 것 같아요.
마비되고 있어요.
<laughs> 자, 복권 경품, 경품 당첨권은 복권 경품, 경품 당첨권에 액센트를 주면 되겠죠.
음.
복권 경품 당첨권.
복권 경품 당, 당첨권.
네. 복근 경품 당첨권.
복권 경품 당첨권.
네.
복권 경품 당첨권.
더 빨리?
복권 경품 당첨권.
네, 넘어갔습니다. <laughs> 잘하셨어요. 상담 담임 선생님, 상담 담임, 담임의 액센트인데, 어, 사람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게 뭐냐, 담임 소리를 그대로 내려고 하거든요.
음, 음,
그런데 이형은 자기 혼자서 묵음이기 때문에 혼자서 소리를 낼 수가 없어요. 그러면 항상 받침을 빌려와야 되는 거죠.
음,
그러면 소리 나는 대로 어, 읽으려면 담임이 되는 거죠. 담임이 아니라 담임이 되는 거죠.
음, 음, 네.
담임. 그러면 부드러워서 발음이 훨씬 더 자연스러워요.
음.
상담 담임 선생님.
상담 담임 선생님.
그렇죠. 담임을 안, 하, 안 하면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
음,
월에 액센트를 주는 거죠.
음.
음, 한번 해볼까요?
월 화요일 교양격식.
네. 이건 보통 월화요일 교양격식, 월화요일 교양격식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발음이 씹힌다고 표현을 하는 거죠.
음.
그런데 월화요일 교양격식 일 도 올리면서 이렇게 리듬을 주면 훨씬 더 자연스러워요. 자,
월 화요일 교양격식.
그쵸. 그런데 만약에 어, 붙이게 되면 화에 이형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월화, 월화, 라 발음이 되는 거죠. 월화요일.
아, 화가 아니고 하, 월화.
띄우면 어, 월화, 예, 월화요일.
네.
어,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음, 음, 음.
아까는 월을 띄워서 하는 방법과 월화요일, 월화요일 교양격식.
월화요일 교양격식.
그쵸. 리듬을 다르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어려운 걸 많이 뽑아오셨어요.
문장 발음 연습하겠는데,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목이 긴 기린 그림이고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목이 안 긴 기린 그림이다. 자, 이건 말은 되게 빠른 것 같은데 이해만 하면 어렵지 않은 거예요. 근데 여기 액센트는 나와 너죠.
음,
그러니까 나는 나이기 때문에 짧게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보통 내와 내를 좀 어려워하는데 내는 나, 내, 나니까 내가 가까우니까 짧게 한다. 너는 가는 시간이 있으니까 내라고 장음으로 발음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헷갈리지 않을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보실까요?
음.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목이 긴 기린 그림이고, 내가 그린 기린, 기린 그림은 목이 안 긴 기린 그림이다.
오, 잘하셨습니다. 내와 내를 구분 잘 하셨는데 이제 속도를 좀 올려볼게요.
음.
자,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목이 긴 기린 그림이고 이렇게 시작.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목이 긴 기린 그림이고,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목이 안 긴 기린 그림이다.
<laughs> 이제 사투리 억양이 나옵니다. 목이. <laughs> 자, 뭐, 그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목, 어, 목이 긴 기린 그림이고 할 때 그 다음에 안 쉬고 바로 내가 그린 한 호흡으로 가능할까요? 시, 숨 쉬고 시작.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목이 긴 그린 그림이고, 내가 그린 그린 그림은 <laughs> 목이 안 긴 그림.
다시 하겠습니다.
도전!
어,
자, 집중, 이게 이렇게 왜 하냐면 집중력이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이걸 보고 할까요? 어, 너무, 너무 이래도 이, 이래야 되겠다.
네, 바짝 긴장하셔야 됩니다. 너무, 네, 좋습니다. 자, 시작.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목이 긴 기린 그림이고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목이 안 긴 기린 그림이다.
더 빨리, 더 빨리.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목이 긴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laughs> 뭐, 네가라고 했어요.
음. 자, 도전.
도전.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목이 긴 기린 그림이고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목이 안 긴 기린 그림이다.
와, 이번엔 잘하셨어요. 박수. <laughs> 자, 멍멍이네 꿀꿀이는 꿀, 멍멍해도 꿀꿀하고 멍, 꿀꿀이네 멍멍이는 꿀꿀해도 멍멍한다.
멍멍이네 꿀꿀이는 멍멍해도 꿀꿀하고 꿀꿀이네 멍멍이는 꿀꿀해도 멍멍한다.
왜 이렇게 잘해요? <laughs> 서울특별시 특허허가과 허가과장 허가장.
서울특별시 특허허가과 허가과장 허가장.
이거 히읗 발음이라서 굉장히 어려워요.
아하.
사진 속에 그 홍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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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합. 그립다 그리워 왕밤빵 왕밤빵 왕밤빵. <laughs>
사진 속에 그 홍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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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합.
합 홍합 히읗 발음을 두 개. 그렇죠. 어, 그립다 그리워 왕밤빵 왕밤빵 왕밤빵.
그립다 그리워 왕밤빵 왕밤빵 왕 왕밤빵.
그죠? 액센트를 줘서 어, 좀 다르게 하면 훨씬 더 덜 헷갈리죠?
음.
자, 오 번. 모락모락 맛있는 만두를 말썽꾸러기 말복이가 마구간 말들에게 말없이 주어버린 말썽스러운 일이 있었다. 자,
모락모락 맛있는 만두를 말썽꾸러기 말복이가 말고, 마구간 말들에게 말없이 주어버린 말썽스러운 일이 있었다.
자, 한 번 더.
모락모락 맛있는 만두를 말썽꾸러기 말복이가 마구간 말들에게 말없이 주어버린 말썽스러운 일이 있었다.
와우, 잘합니다. 어, 너무 잘하는데?
어우.
갑자기? 뭐, 뭔 일이지?
사, 사 번이 제일 어렵네요. 일 번하고
<laughs> 자, 지금까지 우리 목소리 디자인 발성 연습이나 이렇게 호흡 연습을 했다면 그 실기를 저는 항상 이제 시 낭송으로 하거든요. 왜 시 낭송이냐? 시 낭송에는 고저장단, 그리고 여음, 포즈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억지로 뭔가를 만들어내려고 하면 부자연스러운데 어, 시를 낭송함으로써 그 안에 목소리 디자인에 단련했던 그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우리가 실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 시 낭송으로 목소리 디자인 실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겠죠. 시 낭송과 목소리 디자인이 뭐가 달라요? 어떻게 다른 것 같아요, 선생님 생각에?
생각해 본 적이
<laughs> 어,
모르겠는데 <laughs> 무슨 차이인가요?
시, 어, 시 낭송은 이제 시 낭송을 집중적으로 하려면 우리가 그 시인의 시세계도 알아야 하고 또 그 시의 배경도 알아야 하고 시대적인 배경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시를 또 아주 섬세하게 파헤쳐서 그 시의 내용을 이해를 해야 되거든요. 분석을 해야 되거든요.
음, 네.
그런데 어, 그 목소리 디자인은 목소리, 나의 목소리가 주인이죠. 내 목소리에 맞게 어, 색깔을 찾아가고 어, 어떻게 색깔을 입히고 이미지를 만들고 이렇게 한다는 거죠.
음, 네.
그 차이점이죠. 그런데 단지 시낭송은 그 어떤 결과물의 활용도라는 것이고 시낭송 수업은 그 시가 주가 되는 것이고 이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낭송은 낭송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기법이 있고 중요한 것은 그 시인도 알아야 되고 시 내용도 알아야 되고 시대적인 배경도 알아야 되는 거죠. 근데 시 목소리 디자인의 실기는 그걸 다 깡그리 생략하고 우리는 목소리 연출에만 더 집중을 한다는 거죠. 그게 차이점이에요.
음, 네.
그런데 낭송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어디에서 이 시가 간단하게 무엇이 포인트고 또 무엇에 주의해야 될지 요건 조금 짚고 넘어가거든요. 근데 여기서 목소리 디자인이 적용되는 게 무엇이냐면 속으로 묵독을 하면서 나에게 어려운 발음을 체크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뇌는 그것을 인지하고 긴장을 해서 발음을 정확하게 내려고 애를 쓰는 거죠.
음,
예를 들면 내가 그 의가 발음이 잘 안 된다. 그 애도 허용이 되지만 정확하게 내려고 연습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내가 그 이름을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애가 뒤에 나오면 또 반드시 의로 발음을 해줘야 되는 그 시, 어, 시들이 있어요. 그럴 때 의를 발음해 놓으면 동그라미 해놓으면 더 정확하게 내려고 한다. 하나의 몸짓 이런 경우죠. 하나의 몸짓에 뒤에 애가 바로 나오면 하나의 몸짓에 이렇게 하면 전달이 안 되겠죠.
음, 네. 음, 네.
이럴 때는 더 정확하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음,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선생님 생각에 나에게 발음이 잘 안 되는 발음은 여기서 눈으로 이렇게 봤을 때 어떤 시어일까요?
꽃이 되었다.
꽃이 되었다?
꽃, 꽃이 되었다. 꽃이 되었다.
<laughs> 선생님,
뭐, 뭐가 정답인지 모르겠어요.
선생님 유튜브 보면 꽃을 많이 찍는데 항상 꽃이라고 발음을 해요.
아, 그럼 꽃이가 맞는 건가요?
어. 그죠? 아까 이형은 묵음이라 했잖아요. 발음이 혼자 소리 못, 못 내니까 받침을 빌려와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꽃이라고 해야 되는 거죠.
음,
그런데 예외 나중에 어떤 나오게 될지 모르겠는데 국외 음화, 음화에 의해서 어, 예외라는 게 있어요. 디귿이나 티귿이나 이럴 때 디귿이 이응에 가서 D 발음으로 또는 뭐 그 받침 발음을 내야 될 때가 있는데, 예외라는 것은 뭐 해돋이 같은 경우는 밑에 받침이 디귿이잖아요.
음, 네네.
그런데 지 발음을 낸단 말이죠. 어, 이런 거.
음, 음,
그 다음에 뭐 밭에, 아니 밭이, 밭에라고 할 때도 있는데 밭이라고 해야 될 때도 있잖아요.
음, 네.
이럴 때는 우리 국외음화에 의해서 예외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외에는 항상 이응 같은 경우는 받침이 있으면 받침을 빌려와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고저장단에 대해서 제가 기본적으로 이 시는 김춘수 시인이 우리 이제 국민 애송시 텐 중에서 항상 들어가는 시입니다. 그런데 이 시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이전에는 우리가 수많은 모래알처럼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몰랐을 때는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었어요. 하나의 현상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그 상대가 내, 나의 눈에 들어옴으로써 의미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전에는 몰랐는데 우리가 자세히 보고 눈을 맞춤으로써 아는 사람이 되고 특별한 사람이 되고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지인이 되는 거죠.
음, 음.
상, 어, 어떤 대상도 마찬가지죠. 꽃도 무심결에 늘 지나다니는 그냥 있는 꽃이었는데 어느 날 내 눈에 크게 들어왔을 때는 그 꽃은 특별한 꽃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시인은 예전에 우리 학교 다닐 때는 마지막 행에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의미가 되고 싶다 했어요. 원시의 시어는.
아, 네.
그런데 시인이 바꿨어요. 눈짓으로.
아,
의미는 조금 더 포괄적인 의미고 현상적으로 봤을 때 우리 눈이 더 주, 눈에 들어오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음, 네.
그러면 그게 더 은유의 힘을 가지고 있는 거죠. 낭송을 하면 급하게 말하는 습관도 교정이 되고 어떤 여음과 포즈를 잘 활용했을 때 시 낭송 맛이 살아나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이렇게 안 하잖아요. 리듬을 타잖아요. 그래서 시나, 시는 노래라고 하듯이 이것도 노래 음률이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제목 말할 때 한 글자는 사실 좀 어려워요.
음.
그래서 이것을 잘하기 위해서는 당김음이라는 표현을 하는데, 그냥 꽃 이게 아니라 꽃 끌어당기는 거죠. 꽃 한번 해볼까요?
고,
그렇죠. 김춘수.
김춘수.
자, 시인의 이름은 자연스럽게 하시면 됩니다. 자, 시인 말하고 본문 들어가기 전까지는 한 세 박자에서 네 박자 정도 쉬는데, 이때는 뭘 하느냐 하면 우리가 첫 음 들어갔을 때 한 편안하게 들어가는 첫 음을 토음이라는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처음에 너무 하이톤으로 들어가면 그것도 부담스럽고, 너무 저음으로 들어가도 부담스럽잖아요. 자연스럽지가 않은 거죠. 모든 것은 자연스러움이 필요하는데 가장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미음이나 되겠죠.
그것을 호흡을 조절하는 거예요. 그 네 박자 정도 쉬는 동안. 그래서 내가 그의 이름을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김춘수 시인의 이름부터 본문 첫 행까지 제가 선창을 할게요. 자, 김춘수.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자, 한번 가볼까요?
제목부터 이렇게.
김춘수. 어, 제목부터 설명하면 더 좋죠.
아, 네.
네.
꽃, 김춘수.
둘, 셋, 넷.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네. 자, 그는, 그는 다만 뒤에 하나의 몸짓에 붙여도 되잖아요.
네.
근데 그는 다만만 시인이 별도로 한 행을 차지하겠어요.
음,
이것은 시인의 의미를 강조하고 싶은 거죠. 이 의미를. 왜냐면 그 사람은, 그 사람은 그냥 내가 불러주기 전에는 그냥 그 사람이었어. 이랬, 그것이었다라는 것을 그는 다만으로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는 다만 머금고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이렇게 한 행처럼 하되 약간 머금으면서 구분을 해주는 거죠. 자, 가볼까요? 그는 다만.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음, 자, 지금 지나지 않았다. 이렇게 약간 끊겼잖아요. 근데 이건 바로 붙여주는 거죠.
음,
지나지 않았다. 자연스럽게.
지나지 않았다.
그렇죠. 자, 행과 행 사이에, 연과 연 사이에는 두 박자에서 세 박자 정도 쉬는데, 이것은, 음, 뭐죠? 무음도 낭송의 하나의 율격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연이 끝났습니다. 연과 연 사이에 있습니다. 라고 암묵적으로, 어, 대신 이제 전해, 전하는 거거든요. 자, 하나, 둘, 셋 쉬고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자, 이런 경우 여기는 에로 해도 돼요. 이게 너무 의가 딱딱하게 들릴 수 있잖아요.
음,
아까 애가 없, 뒤에 하나의 몸짓이 없는 경우, 있는 경우는 그렇지만 이런 경우는 에로 해도 됩니다.
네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둘, 셋, 넷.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는 나의 이 빛깔과
나의 이 빛깔과 빛, 나의 이 <laughs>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는.
빛깔. 아, 여기서 쌤이 지금 빛깔로 발음되는 거죠?
빛깔이 안 되는군요.
그러면 이렇게 교정할 수 있어요.
빛깔.
그렇죠. 근데 이 이와 빛을 바로 내려니 된 발음이 나오는 거죠.
네.
그러면 이럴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빛깔과.
그렇죠. 그러면서 빛을 살짝 밀어 올리듯이 빛깔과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음, 네.
자, 나의 이 빛깔과
나의 이 빛깔과
어, 향기에 알맞는. 자, 네, 잘하셨어요.
향기에 알맞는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네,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에게로 가서를 앞에 붙여도 되는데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를 강조하고 싶어서 행을 구분한 거예요. 이 시인의 의도가.
음, 네.
자, 그리고 하나, 둘, 셋이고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끝나는 느낌 천천히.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자, 눈짓이 다음에는 충분히 쉬어, 천천히 하셔도 더 좋습니다. 어휴, 너무 선생님 잘하는데요.
네.
<laughs> 이게 처음에 제가 선창을 해도 어떤 현상이 있냐면, 뭐 아까처럼 떨어뜨리는 뚝뚝뚝 끊기는 게 많단 말이죠. 근데 쌤 지금 의외로 되게 자연스럽게 잘 이어지거든요.
네. 음,
자, 혼자 한번 독송으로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자,
꽃, 꽃,
이거 살짝 밀면서 아까 밀어 올리면서 당길게요. 꽃.
꽃.
좋아요.
김충수.
둘, 셋, 넷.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음, 지나지 않은 하나의 몸짓에 한 몸을 붙여주세요.
하나의 <laughs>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자, 의가 많이 살면은 좀 부자연스럽게 들리거든요. 그래서 내는 듯 안 되는 듯 짧게 하고 몸을 빨리 붙여요.
음, 하나의 몸짓에.
그쵸? 자, 하나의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아, 네. 오, 도전정신 좋은데요.
아우,
자,
꽃, 김충수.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빛깔과 향기에 알맞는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몸짓이 되고 싶다.
선생님 왜 이렇게 잘, 잘해요? <laughs> 아니, 너무 잘하는데?
아, 진짜요?
어.